I wanna take my time to make my decisions, change my mind for no damn reason. I'm riding solo.
버기 챙길게 나 이거. 서클 너무 좋아요. 뭐야, 역시 페리피어 너무 좋아.
서클 너무 좋아요.
페리피어가 1tier야 내가 보기엔.
아이, 무슨 노보가 1tier인데 내가 보기에.
아, 노보는 집가 그냥 아니야.
<laughs> 내가 보기에 1tier인데.
난 페리피어랑 항상 랜드마크 1tier를 페리피어랑 포친키 이런 거 강남 이렇게 생각했던 사람이라고.
아, 오케이.
맞아. 페리피어, 포친키. 강남은 좀 그렇고.
강남. 강남.
강남은 템만 잘 뜨잖아.
아, 강남도 병원만 없으면 괜찮아.
근데 서해안 원 뜨면 강남이 좀 넘사긴 하지.
그치, 강남이 좋아. 또 원이 강남이 좀 잘 펼쳐져 배그가.
잘 떠가지고. 그렇긴 하지.
노보는 그냥 젠지 때 어쩔 수 없이 가가지고 지금 안 가면은 역적돼 지금.
이러자.
아, 1뚝 있다.
12는 이제 올라간대. 12 판자 가자. 이거 박아, 4번.
승아,
1번, 아, 지금 4번부터 박자. 없는 것 같아.
승아, 앞에 버기 살려나? 아, 살아있네. 가자 그냥.
살아있어. 사줘?
그냥 가자. 늦다 꼬리. 저 밖에 피가 없어 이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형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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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
야야야야, 살고 싶어 살고 싶어.
너무 아파요.
야, 이거 나, 아니, 뚝배기 실화냐, 진짜로? 미친 자들, 미친 자들. 왼쪽으로 내려, 왼쪽으로 내려.
기다려봐.
제 끝에 판자는 있어.
아, 이 미친 자들, 진짜.
핑 찍을게. 이 판자는 있어, 4번.
여기도 있다, 여기도 있다. 3번 핑.
여기 4번만 있고 내 앞에는 없는 것 같아. 내 집
확인.
3번에 있냐?
있어. 그 쌌어.
3번에 있었어.
그래?
아, 온다, 온다.
오!
나이스.
와, 죽을 뻔. 와, 잘 쏘네.
아, 그래요, 대백님?
또 날라갔었고. 4번에서 4번.
대백님, 나 뚝배기 좀 깨주시지. <laughs> 야, 심슨방에서 누구 왔는데? <laughs>
뭐? 뭔 소리야?
몰라. 에백이라고. 몰라. 안 보던 사람이 와갖고 나보고 잘하는 척 하지 말래. 개멋있어. 이거 같은 팀인가 본데?
아, 픽살이.
거기랑?
여기 이뚝 새가 있다, 집에.
야, 질투쟁이네. 질투쟁이.
아깝다.
귀여워.
너무했네.
4번 배 하나밖에 없는 것 같은데?
구석에 있어, 구석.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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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여기.
추천 감사합니다. 추천 감사합니다. 근데 저런 사람도 있어야지.
상가방도 있다. 지금 나 있는 곳에 상가방도 있어.
아, 확인했어.
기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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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절!
너, 나이스! 뭐야.
나이스, 잘스, 나이스.
이거 한 명밖에 없었는데?
붙어볼게.
아, 한 명밖에 없었어, 거기.
따개비 아직 있잖아.
없어, 없어, 없어.
하나 더 있어?
없어, 없어.
이거 따개비 아니야 라스트 그럼?
야, 승아야, 저거 능선 밖에 한 명 또 있었거든? 나이스.
따개비. 어, 깜짝이야. 우리 팀이구나.
어디 기절이야?
따개비 하나 기절.
따개비.
따개비 기절.
어? 하나 더 있나 본데? 따개비? 밀까 이거?
3번.
아니, 얘
아니, 3번. 가야 돼.
어, 가야 되네? 어, 확인.
역시 8별 있죠.
뒤에 들어왔는데?
아, 이거 점프가 왜 안 되냐?
야, 씨부레, 야, 째줘.
뭐야?
야, 미친 거 아니야?
야.
다른 애 텐데?
내 판자에 들어왔어?
어.
잘 살려. 째줘.
기다려봐.
다시 하나 들어왔다.
저 아웃서클인데?
기다려봐.
Two squad 같아.
쟤기 좀 힘들다.
Two squad야, 이거.
온다.
나온다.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나온다.
개피. 차 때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3번 핑은 뭐야? 있어?
3번 핑, 없어. 지금 없어.
들어간다?
고래 없어. 들어가. 째줄게, 이거.
아, 큰 바위 쪽 붙인다, 나.
야, 초밥이 힘 약해 보이거든.
어, 확인했어. 나 째고 있어, 째고 있어. 들어가.
초밥 힘 약해. 나 봤을 때.
어. 저거 뭐 쏘느라 정신 없더라.
나중에 이쪽 박아도 돼.
4집.
4번 박아도 돼, 나중에. 좋아.
없는 것 같은데?
4집 난간에서 개똑 까본다, 우리. 여기 둘 다 있어. 3번에 둘 다 있음.
아, 저 개핀데 15방향.
아, 나 이거 진짜 안 맞네. 아, 뭐야.
악동 상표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정글이었잖아.
코승 킬 많이 해봐. 이번 판 킬당 100개 줄게.
왼쪽 집에서 때린다.
아, 형님 감사합니다. 오케이. 댓글 깬다. 내려야겠다, 이제.
뭔데? 한번 버티고 되겠다.
초밥에서 나 때린다, 이제.
4번 핑 도킹 이쁘게 해보자. 4번 핑 V자로.
4번 핑이야?
나무 기준으로 V자로.
4번 핑 도피.
V자로 무슨 느낌인지 알지? 한 명 초밥 가리고 한 명 40 가리고 그 다음 연막 치고 버티고 그
기다려봐. 들어가 볼래? 이거 내가 째줄게.
나 연막 9개.
다음에 심슨 쪽에 한 명 가고.
나
내 쪽에 그 사집 가려야 돼. 나 차 아껴놨어.
그래? 내가 심슨 쪽 갈게. 나 연기 나거든?
이거 도킹 V자로 기다려봐.
V 되겠나? 어떻게 할래?
아, 근데 다시 알아갖고
나 차 살려놨어. 혹시 몰라서.
기다려봐. 4번 핑 나무 누나 내가 오른각 됨 이거. 4번 핑 나무 딱 보이거든요.
터뜨려, 터뜨려, 터뜨려 이거.
누나 내가 오른각 왼각으로 막아줘요.
아,
연막 많아 잘해야? 하나씩 써도 좋을 것 같은데.
연막 5개 있어.
두 개만, 두 개만, 두 개만.
뭐야. 연막인가? 연막 맞네.
타임 보고 오른쪽 가 가릴게.
깜짝이야.
가 왼쪽 가.
연막 가렸고.
그 단풍능선 애들은 스나타워 박아가지고 4집에 2집 살리면 될 거야.
싸다 받았다 받았다 받았다.
어이구, 나 한 대 맞고 죽었다.
뭐야?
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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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살릴 수 있어. 터치!
누나 연막 몇 개 있어요? 나 이제 하나야.
뭐해?
김순아, 아, 센서 좋았다. 역시 든든해.
차 한 대 살려놨거든?
괜히 니 옆으로 온 게 아니지, 내가.
안 보이는데?
야, 잘 쐈다.
아, 여기 능선애들 다 내려왔나
야,
누나 이거 차 좀 터뜨릴게요.
보다.
누나 차 좀 터뜨릴게.
아,
이거 못 올라가냐, 근데 이거?
아이고,
누나 어디서 이렇게 맞아?
나봐, 잘 나봐. 차 좀 살려놓게.
아이고, 아이고.
야 이거 각 존나 나온다. 연막 쳤는데도.
연막을 안 쳤는데, 방금.
나봐, 나봐.
쳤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가면 살려, 가면 살려.
가면 살려.
나 좋았어요.
가면 살려.
나 세 번째 기자. 승아만 살려.
나는 살려.
나 역시 총 쏘러 왔는데, 총 쏘러 왔는데 나 메딕인가요?
아니, 발밑에 연막을 안 치고,
<laughs>
<laughs>
진짜 너 차. 아이고. 풀어야 돼.
야, 자리 비켜.
이거 레토나를 들고 갔으면은. <laughs>
피 깡다. 연막 없는데? 연막 있어 까봐. 차 쏜다, 피 깡다.
존나 때리네.
아.
아, 초밥이 이런.
야, 이거 레토나 하나 우리 주지, 씨. 다시아로 맞기 너무 벅찼다, 저기.
야, 연막 몇 개인데?
나 연막 2개.
네, 한 개.
1번 평 이거 가야 된다, 우리. 차, 근데
다집이 더 피고 가야 되지 않을까?
덮일 때. 아, 근데 바퀴를 살려놨어야 됐을 것 같아. 한 대 정도, 두 대 정도는. 여기 와갖고. 미래가 없는데?
어떻게 길치고 가보자. 승아야, 초밥 포탑 좀 해줘.
<laughs> 기다려봐. 왼쪽 각 좀 가리고. 너네 자지 빠지면 가야 돼, 나 이거.
나 구상도 없거든, 심슨아.
그냥 같이 갈까, 그냥?
미래가 없다.
니랑? 승아 버리고 같이 갈까?
가. 그냥 나 버리고 가봐. 컨테이너 있어, 얘네.
둘이 가야 돼.
타타타타타타타타. 야, 구상 먹고 타!
컨테이너 있다.
구상 먹고 타라고! 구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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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상.
아, 구상.
괜찮, 시간 많아. 후진. 바퀴 터져, 차가.
가라!
제발!
제발!
아, 씨, 차 존나 안 살리네.
아!
야, 초밥이 박는다, 애들. 컨테이너 박았다.
나이스!
지금 가, 지금 가.
<laughs>
뒤 내렸다, 뒤 내렸다. 술탄, 술탄.
수류탄, 수류탄. 들어왔어.
야, 저 검은 다시 한번 죽여줘, 승아야. 검은 다시 한번.
차 안 보여 나한테. 나한테 안 보인다.
죽은 거 아니야?
나한테 안 보여.
거기 아니고, 거기 아니고 바위디. 승아야, 바위디.
아, 검은 다시야, 바이디.
바위디?
어.
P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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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ing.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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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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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바위디.
고정차, 고정차.
안 쏘는 게
아, 오케이.
4번 ping, 4번 ping.
이상한데?
안 쏘는데 얘?
왜 안 돼? 머리 안 돼? 아, 씨발.
아, 씨.
근데 나쁘지 자리 나쁘잖아 우리. 야, 쟤 죽은 거 같아.
아, 저 검은 다시아만.
죽은 거 같아.
나 이거 초반에서 보면 바로 죽는다. 저 언덕 연막 좀, 언덕 연막 좀. 아, 이거.
아까
아, 저 언덕 연막 아카니 씨.
대가리 안 돼.
가만히 아까 뭐 하지 말자 이거. 연막이 없다.
나이스.
연막이 없어.
아, 진짜 빡치네.
연막 없어.
<laughs>
개빡치네.
진짜 이 실화냐 이게 서클.
아, 서클 개오바야.
아, 이 자리에서 아칸이 다 보이는데 연막 하나만 아껴둘 거야. 아.
오지게 맞는다. 나이스. 야, 너 8배 쓸래? 좀 더 정밀하게 쏴봐.
아니 괜찮아.
4배 줘.
충분히 괜찮아.
정밀하게 쓰네.
어차피 이거 그거야.
정밀하게 쏴.
정밀하게 쏠 필요가 없어 지금.
어, 어, 승아 죽은 줄 모르는데.
야,
<laughs>
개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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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뭐야?
아, 진짜 개웃긴다.
뭐야 저거. 남 죽여. 야, 위에 둘.
해보자는 거야? 자, 2대 2대 3대 1 같은데?
1이야.
2대 2대 3대 1.
<laughs> 아,
귀엽노?
귀엽네.
개웃긴다.
나도 저렇게 죽었어.
야, 차 놓기 존나 완벽하게 됐는데 우리?
너 저거 야스야 나와.
<laughs>
<laughs> 야, 빈틈이 없어.
존나 웃기네 씨.
아, 저 왼쪽으로 기어가지고 각 벌리진 않.
개웃기노.
아, 저 못 벌려. 연막. 야, 쟤네 안 쓸게 나온데? <laughs> 아, 깰 텐데 살짝.
뭐야, 야, 각 벌릴라 한다. 미친 아카.
야, 왼쪽 각 괜찮아.
두 명이다 저기. 아칸이나 두 명.
나이스 치킨 냠냠.
야, 저 왼쪽 연막에 있어.
다시야 옆에 하나 더 있다.
왼쪽 연막에 한 대.
다시야 뒤에 하나,
왼쪽 연막에 한 명 있어. 하나 더 뛴다.
두 명 뛴다.
저 엉덩이 보여.
씨.
야, 나무에도.
나이스! 누웠어.
야, 샷발 실화냐?
양각이야, 저거.
쟤 양각이다.
한 대. 아,
힘쓰나, 나 회복템 없어, 이제.
한 대 까놨는데.
쟤 양각인데 저거.
죽었다.
죽었어. 둘 다 죽었어.
끝났다, 끝났다.
야, 2대2다. <laughs> 야, 둘 다 나와야 돼. <laughs> 아, 차 벌린다. 차 벌린다. 차 잡아야 돼.
터트려버려, 터트려버려.
나이스. <laughs> 야, 라스트 하나 같이 쓰.
나이스.
벌려, 벌려. 야, 수류탄 들어온다, 이거.
각을 왜 벌려? 씨, 각 벌릴 데도 없는데. 수탄.
수류탄!
왼 오른쪽.
하나 더.
왼쪽으로. 야, 이거 왜 죽냐 이게? 야, 들어온다, 들어온다.
Push해, push해.
Push한다, push한다.
원평부터, 원평부터.
Nice.
Nice.
와, 이거
이걸 이렇게 치킨 먹는다고?
야, 이걸 이렇게 치킨 뜬대, 씨.
아, 진짜 존나 웃기네.
와.
아, 개웃기네.
어이가 없네.
Manners maketh man. Do you know what that means? Then let me teach you a lesson.